물론 이십사 영식도 굉장히 벙벙이도 좀 사람 질리게 하는 면이 있지만 이십사 옥순도 사실은 너무 손절을 쉽게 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십사 옥순이 굉장히 좀 자기 방어 기제가 강해요. 이거를 로쇼는 좀 이십사 기 반복, 방송 본방송 보면서도 많이 느꼈는데 굉장히 자기와 좀 급이 안 맞다거나 자기와 조금이라도 어긋난다 싶으면 빠르게 손절을 하는 스타일. 근데 이제 이런 스타일들이 물론 자기가 손해는 안 본다는 장점은 있지만 결국에는 이십사 옥순이 지금 방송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면서 연예계 진출 플러스 상향운까지 한 방에 해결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죠. 물론 여태까지 픽업 아티스트 강사로 활동하면서 자기가 인기가 많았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팩트이긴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십사 옥순도 지금 계속해서 보여주는 모습들이 좀 사실 방송 이미지를 위한 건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좀 침착한 모습은 원래 있었지만 그러니까 어렵게 자기가 살아온 자신의 한국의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건 맞는데, 근데 아무래도 그렇게 어렵게 살아온 시절이 있다 보니까 자기에게 손해되는 거를 많이 못 참는 것 같아요. 물론 이 지지고 볶는 여행에서 벙벙이 영식과 싸운 거는 참을 만큼 참은 것도 맞긴 합니다. 근데 거기다가 대고서 손절이라는 단어를 인터뷰뿐만 아니라 굉장히 좀 강하게 내뱉는 것도 뭐 요즘 유행이라면 유행이겠죠. 여기서 손절이라는 거는 인스타 차단을 이야기한 건데, 차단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것도 다 차단을 한다는 거겠죠. 근데 왜 차단을 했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은데, 사실 이십사 영식이 그래서 차단만 할, 차단 당할 만한 행동을 많이 했느냐? 조금 애매하긴 해요. 왜냐하면 이십사 영식은 어쨌든 간 기본적으로 방송 각을 위해서 자기가 억지로 좀 오버하는 면은 있고, 그거를 당연히 원했기 때문에 이십사 옥순이 지금 이십사 영식이 뽑아가지고 여기 갈 수 있게 된 거라서 처음에는 고맙다고 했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밝지 못한 모습, 그러니까 밝게 살아온 게 아니다 보니까 자기에게 가해지는 스트레스에 대해서 굉장히 이십사 옥순이 약한가 봅니다. 근데도 그거를 자신의 훈련을 통해서 꾸준히 참아왔다는 거는 정말 대단하긴 해요. 누구나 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하고, 정말 그러한 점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십사 옥순이 칭찬을 받는 게 당연하긴 한데, 그만큼 몽골이라는 극한 환경에서 자기가 좀 차분하게 자신의 말과 행동을 하는 거는, 근데 어쨌든 이십사 영식과 이렇게 진짜 충돌이 일어났을 때 생각보다 잘 해결한 게 맞나? 이런 느낌은 들어요. 이십사 옥순이 이십사 영식이 분명히 자기는 손절 당하고 싶지 않다라고 자신의 요구사항을 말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그거를 삼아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밑밥 삼아서 계속해서 이십사 영식을 손절할 거라고 약간 말한단 말이죠. 사실 이십사 옥순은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거를 잘 안 말해요. 지지고 볶는 여행도 로쇼가 가만히 지켜와 봤는데 이십사 옥순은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이 말해는, 말해주는 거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식으로 지금 자신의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으니까 칭찬받는 거는 있는데 결국에는 자기가 원하는 바를 못 말하는, 어쨌든간 이십사 영식이 데려와 줬으니까 그 고마움의 표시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십사 옥순이 원하는 게 있으면은 딱 말하는 게 좋았겠죠. 어떤 게 불편하고 어떤 게 불편하지 않은지. 근데 역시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보는 스타일인 것 같고 생각보다 겉으로는 굉장히 센 말을 많이 하는데 그 마음이 여린 거죠. 그리고 멘탈이 되게 약해 보입니다. 근데 멘탈이 약한데 방송 일을 버틸 수는 없는 거겠죠. 왜냐면 방송 일은 거의 사람을 극한까지 밀어붙이니까 멘탈이 좀 무너진 걸로 보여요. 그리고 이십사 영식도 멘탈이 강한 사람은 아니고 멘탈이 약한 사람이 이렇게 방송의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에 던져졌을 때 어떠한 방식이 나오는지 이십사 옥순이 잘 보여준 것 같고, 사실은 방송 연예계 활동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뭐 나이가 많다 적다 이게 아니라 이제 그만큼 좀 불안정한 요소들이 많아요. 지금 이십사 옥순이 보여주는 이 손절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도 결국에는 자기가 싫어하는 것을 말로 내보내기보다는 방어적으로 몰래 그냥 자기 선에서 끊어내겠다는 건데, 그러한 자기 선에서 끊어내는 걸로는 조금 부족하고 자기가 당당하게 카메라가 도는 데 앞에서 원하는 거를 말하는 습관을 못 보여줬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십사 기가 로쇼가 그렇게 재미는 없었거든요. 본방송조차도. 왜냐하면 이십사 옥순은 자신의 의도를 숨기고 flirting, 막 바나나 먹는 방식으로 남자를 꼬시는 모습만 보여줬지 결국에는 이십사 기에서도 러브라인을 못 찾았어요. 연애 프로그램의 본질인 러브라인을 찾지 않고 자기가 방송의 화제성만 가지고 지금 티비를 원해가지고 나오는 건데, 근데 그러한 면들 또한 자기가 러브라인을 못 찾았다는 것도 실제로는 이십사 옥순이 일부러 못 찾았다기보다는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를 잘 모르는 게 아닌가? 이십사 옥순이 진짜로 방송 일을 통해서 돈을 원하는 건지 유명세를 원하는 건지도 좀 불명확한 것 같고, 그리고 유명세를 얻기에는 왕관의 무게를 못 견디는 모습들, 당연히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만 받아들여가지고는 슈퍼스타가 될 수 없죠. 왜냐면 깔을 필연적으로 불러들이게 되니까. 어떻게 보면 이십사 영식은 이십사 옥순의 팬이기도 하면서 이십사 옥순의 성격을 긁는 거는 맞아요. 근데 거기에 긁혔다는 것 자체가 이십사 옥순이 결국에는 긁혔는데 그거를 티를 안 내는 게 훨씬 더 쎄한 면이 더 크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냥 평상시에 그때그때 맞받아쳤으면은 스트레스를 안 받고 더 재미있게 방송을 이끌어 나갈 수 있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꾹꾹 참다가 결국에는 참다가 터진 거라서 이러한 점들이 과연 이십사 옥순을 좋게 봐주는 사람들이 많을지.
이제 참다 참다가 몰래 손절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없겠죠. 아니면은 끝까지 참던지 아니면은 평상시에 그냥 그때그때 내보이던지 둘 중 하나가 가장 평상시에서도 인기 많은 사람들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근데 중간까지 참다가 내가 화나면은 정말 다른 사람이야, 이런 분들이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이 응어리가 많이 진 경우가 많아서 이십사 옥순이 자기 속 안에 있는 응어리를 좀 풀고 나오는 게 좋게 보이지 않을까라는 느낌은 확 드네요. 왜냐하면 어쨌든 방송각을 잡아준 거는 이십사 기 영식이 맞아요. 왜냐하면 이십사 기 옥순이 방송각을 못 잡은 것도 있습니다. 오히려 그나마 서로 싸웠기 때문에 이렇게 분량이 확보된 건데, 근데 이십사 옥순이 싸우는 거를 보면은 자기가 뭔가를 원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참다가 터지는 방식으로 계속 이렇게 자신의 성격을 보여주는 것도 그러한 점들이 결국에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이십사 옥순이 계속해서 칭찬을 받는 걸로만 자기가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어쨌든간 지금 사계도 나올 텐데 사계에서도 로쇼 생각에는 백 퍼센트 예측이 맞을 텐데 아마 러브라인을 못 찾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원하는 거를 자기 스스로 알지도 못할 뿐더러 자기 원하는 거를 표현하는 훈련을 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싫은 것도 잘 표현하지 못하고 끙끙 앓는 스타일. 근데 끙끙 앓다가 어떻게 보면은 그냥 갑작스럽게 터져나오는, 그리고 아니면은 조용히 자기가 중간에 손절해버리거나 나중에 가가지고 그때 싫은 점을 말하고 개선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상대방을 쳐내는 이러한 방어적이고 소극적인 방향으로 이십사 옥순이 자기의 평상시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게 자기가 픽업 선생님까지 했을 정도로 남자를 잘 꼬시는데 실제로 어쨌든 결혼해서 결과물을 못 내놓은 거죠. 그렇게 따지면은 진짜로 자기 꼬시는 스킬로 재벌가 남자를 꼬셔가지고 지금쯤 팔자가 핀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냥 조용조용히 자기 속으로 앓다가 알고 보니까 이십사 옥순 그때 당시에는 같이 잘 지냈었는데 나중에 지나고 나면 차단? 이런 사람을 그렇게 남자들 입장에서도 좋아하지 않을 뿐더러 시청자들도 사실 이십사 옥순 갑자기 왜 싸우는 거지? 어 그래. 지지고 볶는 여행은 어쨌든 이십사 영식이 빌런 행동을 훨씬 더 많이 했으니까 어, 너 때문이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사실 나쁘게 만드는 거는 이십사 옥순인 것도 맞아요. 이십사 옥순이 지금 이십사 영식에게 손절한다고 지금 싸울 때 하는 말이 뭐냐면 너 때문에 내가 나쁜 사람이 되잖아. 근데 그거는 이십사 옥순이 이십사 영식이 자기에게 이미지 관리한다라고 하니까 너가 이미지 관리하고 싶어서 그런 말을 하는 거잖아 라고 말했듯이 똑같이 이십사 옥순에게도 다가오는 겁니다. 이십사 옥순이 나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때그때 자기가 싫은 거를 말을 못하고 조용히 손절하는 방식으로 살아온 게 실제로는 큰 틀에서 더 마이너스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진짜로 조용히 손절당한 사람은 오히려 이십사 옥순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기가 스스로가 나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가지고 원하는 바를 정확히 표현하는 훈련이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손절을 무기로 자신의 삶을 이끌어온 게 아닌가.